군데군데 코팅이 좀 벗겨진 데가 아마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많네요. 이게 다 벗겨졌네.
한눈에 봐도 흠집이 많이 생긴 주부의 프라이팬. 분무기로 물을 뿌리면 프라이팬 상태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코팅 상태가 좋지 않을수록 물방울 모양이 흐트러진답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일단 음식이 눌러붙으니까 요리하시기 굉장히 불편하실 거고 또 이 성분들이 그 요리에 묻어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가능하면 안 쓰시거나 아니면 코팅을 다시 입혀주시거나.
네. 코팅을 집에서 입힐 수 있어요?
그게 돼요?
집에서 프라이팬을 코팅한다고요?
이 두 개만 있으면 코팅을 다시 입힐 수가 있어요.
프라이팬 코팅하기, 달걀 껍데기와 유통기한 지난 우유에 밑줄 쫙! 먼저 프라이팬에 우유 한 컵 정도를 붓고 잘게 부순 달걀 껍데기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우유 거품이 보글보글 끓어올라올 때까지 팔팔 끓여줍니다. 잠시 후 끓인 우유와 달걀 껍데기를 버리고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해서 살살 닦아낸 뒤 흐르는 물에 헹궈내기만 하면 끝!
이야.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지 확인해봤는데요.
우와.
방법은 간단해도 흠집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이번엔 과연 예쁘게 달걀 부침 붙일 수 있을까요?
아, 이미 느낌이 좋아요.
보세요.
우와.
깔끔하게 뒤집히니 속이 다 후련한데요.
우와.
버리는 우유와 달걀 껍데기의 힘, 정말 놀랍습니다.
이건 새거, 새거.
아,
대박인데요?
우유 내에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많고요.
거짓말.
달걀 껍데기 안쪽에 있는 흰 막 역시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은 열을 받게 되면 서로 잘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는 접착력도 생기기 때문에 이런 프라이팬 표면에 있는 어떤 흠집 사이로 들어가서 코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틈틈이 관리해주면 프라이팬을 보다 오래 쓸 수 있겠죠. 또 하나, 아차 방심한 순간 홀라당 냄비 태워버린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잖아요?
아이고. 아, 있죠.
이거 어떡해. 다 탔네, 다 탔어.
버리지 뭐 어떻게. 잘 안 닦아지니까. 철수세미로 너무 빡빡 밀어버리면은 코팅이 너무 많이 벗겨지니까 웬만하면 내가 버려버려.
쓰기에는 애매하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탄 냄비. 하지만 전문가의 해결법이 있습니다.
어? 저 벗겨지네 진짜?
금방 닦아지네?
주부 구단조차 놀란 비장의 무기는 바로 주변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커피 찌꺼기입니다.
네. 이걸로요?
따뜻한 물에 충분히 불린 탄 냄비 안에 커피 찌꺼기를 뿌린 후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됩니다.
우와.
마지막으로 흐르는 물에 헹궈주면 커피가루 입자가 천연 연마제 역할을 하며 새 냄비처럼 변신!
오.
커피가루 효과 정말 놀랍죠?
신기한데요?
주부의 또 다른 고민거리, 가스불을 켜고 요리할 때마다 신경 쓰이는 것.
맨날 이렇게 기름이 생겨가지고
바로 주방 후드에 잔뜩 묻은 기름때.
저번에 청소했는데.
아, 계속 묻어나오는데.
세제로 닦아도 쉽게 지워지지 않죠. 그런데 이런 주방 곳곳에 찌든 때, 묵은 때를 쉽게 지우는 법이 있습니다.
요 만능 세제 하나만 있으면, 만능 세제 하나만 있으면 편리하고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 있어요.
후드를 따뜻한 물에 담근 뒤 거기에 만능 세제를 넣어주기만 하면 끝이라는데요. 만능 세제가 물에 풀어지자 기포가 올라오며 사이사이 때를 쏙쏙 빼줍니다.
우와.
잠시 후 후드를 꺼내봤더니 이야, 정말 말끔해졌습니다.
이야.
만능 세제의 효과 정말 신통방통한데요?
진짜요.
와, 선생님 정말 깨끗해졌어요. 대체 뭘로 만들었길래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죠?
베이킹소다하고 구연산만 있으면 만능 세제 만드실 수 있어요.